합체해놨어? 합체. 어, 그거. 라비킷 합체. 아유, 라비키사. 오고고고고고고. 오고고고고고고. 응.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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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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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어, 어제서 여덟 시간밖에 안 잤어요. 응. 바닥, 바닥, 바닥. 응? 엄마 거기로 가? 엄마 거기 누워? 어, 어구, 진짜, 어이구, 잘 잔고, 잘 누운고. 엄마 누울까? 오, 햇빛아, 안녕. 좋은 아침이야. 엄마한테 왔죠? 엄마한테 왔죠? 어휴, 조심, 조심. 우미, 힘이, 힘이 장사요. 어, 햇빛아. 서훈이 햇빛 보고 있었어. 어렸을 때부터 햇빛 봤지요? 응. 엄마 딸은 아가 때부터 햇빛 봤. 안녕. 좋은 아침이야. 안녕. <laughs> 웃어, 웃어. 엄마 딸. 오, 이거 오줌, 이거 무슨 일이야? 엄마 오줌 갈아야겠다. 응? 아구 무거워. 아니, 오줌, 오줌 무겁겠는데? 엄청 많이 쌌네, 오줌을. 응? 어이구, 조심, 무거워. 저 개구리 어디 있어, 개구리. 개구리야, 개굴. 개굴. 오, 개구리. 그리고 원숭이, 끼끼끼끼. 친구랑 노는 건 즐거워. 원숭이 어디 있어, 원숭이. 원숭이. 어? 길쭉길쭉 토끼기잖아. 원숭이 끼끼끼끼 즐거워. 헉, 원숭이가 사라져버렸네. 그래, 걔가 원숭이잖아. 오. 원숭이. 저 길쭉길쭉 토끼기네. 길쭉길쭉 토끼기. 어, 그, 토끼기 어디 있어, 토끼기. 길쭉길쭉 토끼기. 오, 사슴. 사슴. 오, 그 잘했어, 잘했어. 월, 월. 망망. 강아지 어딨어? 강아지 멍멍. 어, 그거는 원숭이 아니었나? 강아지 어딨지? 월, 월. 강아지 어딨지, 강아지? 강아지 어딨지? 월, 월. 월. 엄마가 또 자세한 걸로 보여줘야겠다, 그치? 응, 자세한 걸로 보여줘야겠어. 하얀색이라 잘 안 보여.
어, 멍멍이 저기 있어요? 여기 있잖아, 멍멍이. 월, 월. 응? 응. <laughs> 응, 한 거야? 월. 멍. 강아지 어떻게 한다고? 멍. 돼지. 돼지. 돼지 뭐더라? 응. <laughs> 생각했어. 생각했어, 내 딸. 엄마가. 어, 고마워. 응. 내 딸, 내 딸. 한 번 더 돌려보세요. 돌려봐. 뺑. 돌려봐. 슝. 슝 해봐. 슝. 꿀벌아. 엄마 해볼까? 슝. 슝. 꿀벌. 그리고 엄마가 이제 꿀벌, 꿀벌만 달리기 해볼게. 봐봐, 서원아. 어때? 꿀벌 돌아간다. 두 가지 방법이잖아. 알지? 서원이 할 줄 알잖아, 할 줄. 서원이 할 줄 알잖아. 어, 엄마 완전 졸렸어. 응. 엄마 요즘 완전 맨날 잠 오지? 응, 이걸로 해볼까? 햇님이로? 그러면 엄마 햇님이를 어때? 햇님이면 돌아. 그러고 이제 이 큰 것만. <laughs> 우와, 잘하는걸. 선아, 얼룩말. 응, 이 얼룩말. 얼룩말은 이. 코끼리는 뿌. 돼지는 꿀꿀. 사자는 어흥. 진짜 잘했어요. 오, 오, 엄마다, 엄마다. 이거 책 다시 볼까? 책 봐요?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치타도 호랑이랑 같다고 했지요? 응.
엄마, 아빠.
오, 엄마, 아빠. 어, 월월, 강아지.
여보, 안방에 그 거울이랑 이런 거 조심해 그라.
네, 조심할게요. 삐.
우, 빵빵. 기차 소리다. 이거 할 거야? 이쪽으로 와서 하자. 이쪽으로 더 가까이 와서. 응. 원숭이를 한번 해볼까요? 원숭이, let's go! Let's go! 에이, 안 놓고 노래만 들었대요. 엄마 한다. <laughs> 아이고, 아, 춤춰요. 선이 엄마는 한다. 오, 조심. 오고, 이리 와서 하나. 엄마 한다. 엄마도 한다. 한다. 어때? 엄마 어때? 할 거야, 안 할 거야?
응. 아빠 다녀올게, 서원아. 응, 아빠 다녀올게.
아빠 가지마.
아빠 가지마. 아빠 갔다 올게. 아빠, 아빠 빨리 갔다 올게.
아빠 안녕. 선이 아빠 안녕.
아빠 오늘 금방 올게, 서원아.
선이 아빠 안녕.
엄마 말 잘 듣고 맘마도 잘 먹고 있어, 서원이 알았지요?
응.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빠 뽀뽀.
아빠 안녕.
음.
응. 아빠 안녕. 아빠 자고.
아빠 잘 갔다 올게. 응?
아빠 자고.
갔다 올게.
힘. 아빠 힘내래, 힘.
응.
힘. 아빠.
어, 서원이 여보, 여보 뒤에 뒤에.
아, 아, 아빠 사랑해요 안 해줘? 잠깐만, 서은이가 힘이 좋아서 그래. 서은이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이제 가야겠다.
아빠 사랑해요.
아빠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했는데 저거에 빠졌어.
아, 갈게.
응. 여보 잘 가.
어, 갈게. 아, 음, 조심, 조심.
안전운전.
음.
서은이 그거 조심해야지. 서은이 그거 빨개지잖아. 응? 조심. 샤크 뚜루뚜루. 조심, 서은이. 고양이 보러 갈까요? 야옹. 고양이 보러 갈까요? 야옹. 서은이 야옹이 두 번 했는데 엄마가 늦게 촬영했지. 고양이? 아, 야옹이 보러 갈까요? 오, 야옹. 아니, 안 갈 거야? 고양이 보러 안 갈 거야? 모자 어디 있어? 엄마 모자 쓰고 가야 되잖아. 고양이 보러 가려면. 엄마 모자. 엄마 모자 쓰고 가야지. 저기 있죠. 야옹아 안녕. 야옹이 잡으러 갈 사람. 저요. 서은이요. 저요. 모자를 써야지. 서은이 고양이 보러 간다 했지요? 응. 야옹이 있을까?
야옹이 있을까, 서은아? 야옹? <laughs> 오빠야 학교 가네. 자동차 빵빵. 할머니 저기 앉아 계신다. 야옹아, 나왔어. 야옹이 오늘 밥도 다른 고양이가 다 먹었대. 야옹아, 나왔어. 안녕. 안녕. 선이 안녕해야지. 안녕. 야옹아. 다른 친구들이 다 밥 다 먹었어? 야옹? 아니, 야옹? 음, 흔들흔들, 흔들흔들. 야옹아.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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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고양이가 서운이 안 반겼다, 그치? 음, 음. 고양이, 고양이. 음, 까꿍, 까꿍.
안녕, 가지야. 오, 오늘도 나비가 있다. 나비야. 어. 나비가 여기도 있다. 우와, 나비야. 저는 나비들이 엄청 많은데? 여기 있다. 나비야, 뭐하니? 우와, 봐봐. 나비들이 날아다닌다. 나비야. 어. 나비들이 펄럭펄럭. 응. 손이 어디 갈까? 음. 선이 산책 나왔어요. 어. 어.
아빠.
어, 아빠. 아. 이유. 월? 야옹. 저 야옹. 야옹이 흉내낸대요. 이용. 오, 잘돼. 진짜 야옹이 흉내 잘 된다. 월, 월. 근데 이거 멍멍이 아니야? 아, 여기 야옹이가 있네. 야옹, 야옹. 통통통 어디 가니? 선아, 야옹이랑 같이 세수한다. 그치? 깔끔까끌한 혀로 여기저기 할짝할짝 깔끔하게 단장하는 멋쟁이 고양이. 소리야. 응. 소리야, 아빠랑 엄마랑 놀자. 서은아.
엄마.
엄마마. 응. 안녕. 저희 나비 어딨어요, 나비? 나비야. 나비 어딨어? 거기 있지, 나비. 야옹이 어딨어, 야옹. 나비야. 야옹. 야옹. 나비 따라. 어, 나비 따라. 엄마 읽어줄까? 아니야? 응?
응.
<laughs> 응, 한 거야? 월. 응. 강아지 어떻게 한다고? 응. 돼지.
돼지. 돼지 뭐더라? <laughs> 생각했어. 생각했어, 내 딸. 엄마야? <laughs> 엄마야? 엄마. 우리 서은이 엄마. 엄마 서은이 엄마지요? 서은이 잘 있었어? 잘 잤어? 이히, 우리 서은이 잘 잤어요? 엄마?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서은이 엄마? 어, 안녕, 개구리야. 안녕, 개굴, 개굴. 오, 개구리. 응, 개구리. 그 다음에 안녕, 원숭이야. 바나나를 좋아하는 원숭이. 오, 원숭이. 안녕, 멍멍아. 월, 월, 멍멍. 어? 그 개구리였는데? 멍멍. 여기 있지요. 멍멍. 월, 월, 멍멍. 아니, 얘가 월, 월, 왕멍. 멍멍이겠지요. 그 원숭이. 그 멍멍이. 월, 월. 멍멍이. 월, 월. 멍멍이. 월, 월. 멍멍이. 월, 월. 와, 멍멍이 뽀뽀? 멍멍이 뽀뽀? 아, 뽀뽀? 뭐, 개구리 뽀뽀? 개구리 뽀뽀했대요. 개구리 뽀뽀. 멍멍이 뽀뽀. 멍멍이 뽀뽀. 엄마 뽀뽀, 엄마는. 엄마 뽀뽀. 음, 엄마 뽀뽀. 엄마도 뽀뽀해줬대요. 원숭이 뽀뽀. 사슴 어디 있어? 사슴. 사슴 뽀뽀. 사슴. 사슴 어디 있어? 사슴. 사슴. 오, 사슴, 사슴 뽀뽀? 오, 웃었어. 사슴 뽀뽀? 사슴이는 뽀뽀 안 해줄 거야? 사슴 뽀뽀? 타틈. 아이고, 내 딸. 시야 많이 했네. 내 딸. 엄마 딸. 아빠 딸. 오, 수핀이 갖고 놀 거예요? 이거 이제 잘 걸어 다닌대요. 랜드랜드, 안녕. 응. 안녕, 친구들아. 나 서은이야. 어, 오고 잘했어. 오고 잘했어. 에, 캉. 선이 쾅. 귀여워. 오, 안녕, 개구리야. 저기, 고양이. 야옹, 에옹, 야옹. 강아지, 월, 멍.
오고 오고 오고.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굴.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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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엄마 줘? 아, 엄마 안 줄 거야. 팔, 발가락 조심. 김서은. 서은아, 호랑이가 어디 있어? 호랑이한테 어흥했어? 아, 호랑이가 거기 있구나. 그래서 서은이가 어흥 하고 있었어? 호랑이야, 너 거기 있었니? 어, 어, 거기도 있어. 여기에도 호랑이. 어, 우리 서은이가 호랑이를 보면 어흥 하지요. 어, 어흥 하고 있어요. 까딱까딱. 서은이가 호랑이를 보고 어흥 해가지고요. 엄마가 지금 찾아왔어요. <laughs> 우리 서은이 호랑이 어흥 하고 있어, 진짜. 그 병아리 삐약삐약 삐약삐약. 병아리 삐약삐약. 어, 병아리 삐약삐약. 오, 호랑이네. <laughs> 서은이 거기 호랑이가 있어, 거기에도. 아, 거기도 호랑이가 있네. <laughs> 맞아, 호랑이 킬러가 됐어요. 개구리, 개굴. 강아지 어딨어, 강아지. 월월 월월. 강아지. 그 강아지야? 얼룩말 아니고? 강아지. 제 강아지 위에. 강아지 어딨지? 어? 거기 너무 위에고. 강아지. 월월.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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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어딨어? 몰라요. 몰라요. 오, 고래예요, 고래. 하나 안녕. 엄마 간다. 선이 빠빠.
빠빠. 어.
아빠, 빠빠. 서은이 빠빠.
잘 다녀오세요.
엄마 진짜 간다. 뿅.
엄마 잘 놀다 와요.
뿅.
응, 빠빠.
안녕.
엄마 빠빠.
안녕.
엄마 빠빠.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
사랑해요.
서은이 자고 일어나면 엄마 없고요.
어, 쭉.
음. 뿅. 나온 거는 서은이야.
잉. 야옹아, 나 서원이야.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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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야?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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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원이 앞머리가 다 내려와 버리네. 우와, 야옹이가 저기 아래도 있었네, 서원아, 그치? 서원이가 발견했지요? 야옹이가 저기 아래도 있어. 어, 저기 아래도 있어. 저기 아래도 있어. 야옹이 저기 아래도 있어. 오야야야야, 여기도 있고. 야옹이들 쉬고 있나봐, 서원아. 아빠랑 이제 다른 곳으로 가자. 앞으로 갈 거야? <laughs> 아니, 앞으로 다른 곳으로 가자, 이제.